거래를 원하시면 해당 거래.
안녕. 나야 21만 원. 안녕하세요. 일단 첫 영상이라서 뭔가 자기소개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찍는 거고요. 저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쇼핑몰 사장입니다. 응? 뭘 말하려 했지? 잠시만요. 아무튼 저의 채널의 방향성은 그거예요. 망한 쇼핑몰 살릴 수 있을까? 살릴 수 있을까? 입니다. 일단 제 상황은 에이블리의 파트너스로 입점이 돼 있어요. 파트너스라는 게 물류나 CS나 이런 거를 다 에이블리 측에서 관리를 해주는 거거든요. 거기서 일부분만 저에게 정산을 해주고, 이러다 보니까 점차 802가 제 손을 좀 떠나게 되다가 저의 관심에서 멀어져서 이 상황까지 온 거예요. 802에 되게 진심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더 살리고 싶고 해서 모든 과정을 좀 기록해 두고 싶은 생각도 있고 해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. <laughs> 일단 그래서 저의 목표를 한번 브리핑 해드릴게요. 브리핑. 1. 자본금은 150만 원. 그래가지고 제가 이 처음 시작했을 땐 200만 원으로 꽤 커졌었거든요. 지금은 다시 20만 원이 남았지만 150만 원을 모아서 이걸로 차근차근 심폐소생술 하는 과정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려고 해요. 우린 이제 한 배에 탄 거예요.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러니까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? 일단 첫 번째로 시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는 802의 웹사이트 오픈입니다. 자사몰. 다음 올라갈 영상들은 웹사이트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해요. 저도 참 궁금해요. 제가 어떻게 할지. <laughs> 열심히. 나 왜 이렇게 못생겼지 오늘?
이렇게 오늘 좀 못생긴 것 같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모자. 저의 사업 일지가 될 것 같고요. 같은 배를 타주시면 안 될까요? 한 배? 한 배. 같이. 네, 아무튼 웹사이트 오픈은 11월 중순에서 말로 예상이 되거든요. 그때까지 제가 150만 원을 모아올게요. 모으고 웹사이트가 얼추 완성될 때 다시 돌아올게요. 화이팅! 아무튼 다음에 만나요. 커트.